농막 있는 아담한 토지를 소개합니다. 도심과 가까우면서도 여유 있는 전원 생활을 꿈꾸신다면 눈여겨봐 주세요. 작은 토지지만 보강토 공사와 펜스 설치 그리고 성토까지 완료된 토지로 농막까지 있어서 주말 농장과 함께 잠시 머물다 가기 딱 좋은 토지입니다. 농막은 편백나무로 마감되어 들어서는 순간 은은한 숲향기가 납니다. 다락방 있는 구조로 일, 이 층 모두 전기 패널이 깔려있고 온수 보일러까지 설치되어 있어서 주말에 가족과 함께 잠시 힐링하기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공간입니다. 모든 편의시설이 갖추어진 사강 시내와도 불과 십 분 내외의 거리라서 접근성이 좋고 또한 스물세 평의 건축허가까지 받아두셨다 하니 차후에 건축을 하셔도 좋을 듯합니다. 본 매물의 토지 면적은 약 백이십오 평이며 매매 금액은 이억 원입니다.